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심텍입니다. 심텍은 반도체 및 통신기기용 인쇄회로 기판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기판 대장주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 종목입니다. 작년에 DDR5 관련주로 주가 급등폭이 엄청나게 컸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급등 후 하락세가 가팔랐고 박스권 조정이 길어지다가 최근 들어 반도체 업황 턴어라운드 기대감의 반등세가 나오고 있고요. 반도체 업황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시장 흐름에 맞춰 종목 발굴해내고 있습니다. 최근 에코프로, 포스코 등 수익을 보지 못하신 구독자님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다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배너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상담 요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 히든 종목과 고급 정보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채널 추천 영상을 보시고 종목 매수를 하고 싶은데 현재 물려있는 종목이 너무 많아서 살 수 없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시면 깔끔하게 종목 상담해드리고 제 히든 종목으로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드리겠습니다. 히든 종목은 향후 몇 거래일 안에 급등세가 연출될 만한 종목이고요. 일반 투자자들이 얻기 힘든 정보를 바탕으로 종목 발굴하고 있으니 배너 상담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3분기 디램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는 기사입니다. 또한 HBM, DDR5 등 고부가가치 디램 경쟁력이 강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디램은 2분기부터 재고가 축소되기 시작한 걸로 알고 있고 이러한 추세로 3분기 계절적 성수기에 좋은 소식 들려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특성상 3분기가 성수기라 기판 수요가 늘어날 거고 그렇다면 심텍이 기판 대장주기 때문에 제일 먼저 주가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심텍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인텔, 마이크론 등 대형 고객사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인텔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3분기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시간 외거래에서 급등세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인텔이 흑자 전환을 했다는 소리는 반도체 업황이 진짜로 turnaround하고 있다는 걸 의미하고 앞으로 주문량이 더 늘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조금 더 보시면 인텔의 실적 개선은 개인용 컴퓨터 시장이 반등하면서 수요가 재개되고 있는데 따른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PC 출하량이 전 분기보다 감소폭이 완화되었다 합니다. 인텔 CEO도 반도체 사업부가 다시 건강해지고 있다고 말할 정도로 반도체 업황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업황이 개선되어 가고 있고 인텔까지 모멘텀까지 받으면 심텍 하반기에 정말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작년 고점 58.000원 부근에서 현재 주가까지 40%가량 하락한 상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규 매수가 가능합니다. 코로나 시기 때 집콕으로 인한 PC 수요가 급증하면서 기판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실적이 엄청나게 나올 때 58,000원 부근이었고 문제는 코로나 엔데믹을 선언하면서 수요가 급감했었죠. 바꿀 사람을 다 바꿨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젠 다시 PC 출하량이 반등하고 있는 초입이라 수요 증가를 기대하면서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2분기 실적은 적자 축소한 다음 3분기엔 흑자 전환, 4분기에는 이익 확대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삼성, 하이닉스, 인텔, 마이크론 등 메모리 업체들의 출하량 증가가 본격화되기 시작했으니 당연하다고 봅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시면서 정보 전달이 잘 되고 있나요? 내용 중에서 더 깊게 궁금하신 게 있다면 편하게 상담 요청해주세요.
배너 상담 번호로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상담과 더불어 히든 종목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타 채널에서는 얻을 수 없는 정보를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너 상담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릴 거고 주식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주식을 정말 좋아하는데 기초 지식 습득이 어려우신 분들, 시간이 없어서 종목 발굴을 못하시는 분들 모두 환영입니다. 문자 한 통이면 주식 인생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심텍은 2분기 적자 축소 후 3분기부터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여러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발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반도체 섹터 종목들도 반등세가 지속됨에 따라 신규 매수하기 부담스러운데 심텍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아마 지금은 주가 상승폭이 적어도 3분기 흑자 전환이 가시화되는 순간에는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지루할 수 있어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를 지속해 나간다면 만족하실 만한 수익 얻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1년 가까이 박스권 횡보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털고 나간 사람들도 많을 거고 손절한 투자자들도 많을 거예요. 최근 기관 투자자들 수급이 엄청난 거 보이시죠? 11거래일 연속 매수를 했고 기관 투자자들도 매집을 해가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 매매 스타일은 지루하지만 수익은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하반기 더욱 기대가 되는 고성장 주기 때문에 주가 상승 전에 미리 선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심텍 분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심텍에 대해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무료 주식 강의를 해드리는 무료 카톡 방과 함께 히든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바닥에서 미리 매수하실 수 있게 해드리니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 내가 주식을 잘 모르더라도 제가 천천히 노하우 공유해드려서 전문가처럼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영상만 시청하셔도 도움이 많이 되지만 문의하시면 조금 더 자세한 고급 정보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